안녕하세요. <laughs> 복숭아 좀 보세요. 너무 먹음직스럽죠? <laughs> 안녕하세요. LA inaTV 강원도 촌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거는 도넛 복숭아인데요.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몰라요. <laughs> 캐시미어님이 주셨는데요. 와, 해년마다 이렇게 제철에 나오는 맛있는 과일들을 주신답니다. 요거는 오렌지예요. <laughs> 오렌지는 배꼽 오렌지라고 2월달에 나오는 게 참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름에 나오는 것도 정말 달고 맛있어요. 이렇게 종류가 좀 여러 가지 있나 봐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답니다. <laughs> 손님이 갖다 준 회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가리비 조갯살, 그리고 새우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청계닭이 난 알로 제가 몇 반석 계란을 만들어 가지고요. 살짝 볶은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새우랑 부추랑 넣고 부침을 한 거예요. 이거는 아삭아삭 새콤달콤한 오이무침. <laughs> 이날 저희 집에 형제 같은 캐시미어님 가족하고요. 그리고 샌디에고에서 농장, 럭키 농장을 하는 농장 언니가 왔어요. 아, 진짜 향도 좋고 너무 맛있는 딸기랑 그리고 토마토, 조금 특별한 토마토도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언니가 이날 열무 2박스, 풋배추 2박스, 그리고 오이 1박스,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과일들을 가지고 왔답니다. 아주 먹을 복이 넘쳐나요. <laughs> 저희 동네 전 사장님이 정말 어마무시한 사업을 시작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사업장 팜을 전 사장님이 하시는 그 농장을 구경하러 오셨는데요. 그날 마침 또 캐시미어님 아들 빈센트 생일이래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생일잔치를 해주게 됐네요. 아, 이날 전 사장님이 진짜 맛있는 스테이크를 사가지고 오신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비싼 걸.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아주 빈센트의 제대로 된 생일 잔치 준비가 됐었었죠. <laughs> 아주 생고기의 육즙이 입안에서 푹푹 나오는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고요. 저는 언니가 준 열무랑 풋배추랑 오이 가지고 물김치도 만들고 시골스러운 열무김치를 만들었답니다. 자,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열무랑 얼갈이 배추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열무 한 박스하고 얼갈이 배추 한 박스는 캐시미어님네를 드렸고요. 그리고 한 박스 한 박스를 가지고 제가 열심히 담아봤답니다. 먼저 열무를 다듬어 가지고요. 근데 다듬을 것도 없더라고요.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그래서 그냥 뿌리 부분만 이렇게 잘라내고 제가 식초물에 잠깐 담궜다가 아기 다루듯이 살살 씻었어요. 3번 정도 씻었어요. 그리고 풋배추도 똑같아요. 정말 다듬을 게 없어서 밑둥만 조금씩 잘라내고요. 식초물에 잠깐 담갔다가 그리고 그것도 아기 다루듯이 풋내 날까봐 살살 헹구어서 3번 깨끗하게 씻어놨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하나는 오른쪽은 열무, 왼쪽은 얼갈이 배추랍니다. <laughs> 자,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요. 열무김치에 들어갈 양념들을 준비했답니다. 까나리 액젓 550ml, 그리고 새우젓 250ml, 홍고추 말린 것 양손으로 두 주먹을 잔뜩 갈아가지고요 준비했고요. 그리고 양파 3개, 2개는 썰고 채를 썰었고요. 1개는 갈았어요. 그리고 사과 3개, 1개는 썰어 놓고 2개는 갈았답니다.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 <laughs> 설탕 대신 저는 홍시 있잖아요. 그거를 얼려놨던 거를 3봉투를 넣었어요. 많이. 조금 많은 것 같았는데 그냥 에이 모르겠다 그러고 넣었는데 정말 짱이었어요. 그렇게 달지도 않고요. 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아, 진짜. 마늘 2주먹 갈았고요. 그리고 생강은 엄지손가락 크기 2개 정도, 그 정도 넣고 갈았답니다. 그리고 파 20개 정도를 어슷어슷 썰었고요. 그리고 밥 한 공기도 같이 갈았어요. 그리고 감자도 큰 걸로 코스트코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그거 큰 걸로 3개를 삶아서 갈아서 넣었어요. 그리고 참깨도 조금 넣고, 그리고 색깔 예쁘라고 피망 조금 넣고요. 반 개 썰어서 넣었답니다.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장 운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움을 주는 열무, 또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전분을 분해하는 효소로 인해서 소화의 기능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변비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열무김치 많이 해 드세요, 여러분. 열무가 진짜 좋네요. 비타민 A를 많이 가지고 있대요, 열무가. 그래서 눈 점막이 건강해지는데 도움을 준대요. 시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해 주기도 하고요.
눈 건강뿐만 아니라 모발의 건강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다고 하네요. 열무가. 와, 대박이네요, 열무. 그리고 또 열무는 비타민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준대요. 와, 세균이랑 바이러스의 저항력을 키워주기 때문에 감염이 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대요. 와, 대박 진짜. 감기에도 쉽게 걸리는 것을 예방해주고요. 해독작용 또한 탁월하대요. 와, 그리고 열무에는 사포닌 성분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혈관의 탄력성을 조절해주고, 아니 글쎄 혈압이 높은 고혈압의 환자일 경우에는 혈압을 낮춰주고요. 혈압이 낮은 저혈압 환자의 경우에는 혈압을 높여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다네요. 우와, 너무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열무도 이렇게 효능이 좋은데 얼갈이 배추, 그것 또한 효능이 또 대단하네요. 얼갈이에는 섬유질이 많고 저열량, 저지방 채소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품으로 최고래요. <laughs> 얼갈이에는 다량의 섬유질이 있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변비에도 도움을 주고요. 비타민C와 칼슘이 또 풍부하다네요. 와, 대박! 그리고 또 수분 함량이 너무 높아서 갈증에 도움도 주고요. 폐열로 기침을 하는데 큰 효과를 볼 수 있대요. 와, 정말 제철에 나오는 열무하고 얼갈이 배추 많이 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비타민C를 분해하는 효소가 들어있는 단호박 있죠. 그리고 오이, 그리고 당근, 그런 채소랑 같이 섭취하면 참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몸에 좋은 <laughs> 열무김치 많이 담게 해줘서 농장 언니 너무너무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그리고요, 제가 열무하고 얼갈이를 조금 이렇게 옆으로 떼내어서 오이랑 같이 넣고 이렇게 물김치도 담아봤답니다. 아까 얼갈이 배추하고 열무김치 할 때 그 소금에 살짝 절여놨던 그걸 김치통에 반 이상 담고요. 그리고 오이를 10개 정도 4등분 길게 해서 또 4등분 잘라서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소금을 2주먹을 넣었답니다. 그리고 빨간 고추 말린 거 2주먹 갈아서 넣었고요. 그리고 양파 2개, 한 개는 채 썰고 한 개는 갈아서 넣었고요. 그리고 대파 5개도 어슷어슷 썰어서 넣고 오이는 아까처럼 그렇게 4등분 4등분 해서 넣었고요. 그리고 감자 1개 삶아서 갈았고요. 그리고 마늘 한 줌하고 생강 대추 크기 정도 되게 갈아서 넣었답니다. 천일염으로 간을 맞추고 육수가 있죠. 그거 한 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물은 많이 넣지 않고 그냥 그 모든 재료가 조금 이렇게 잠겨서 약간 더 자작자작 할 정도, <laughs> 그 정도로만 물을 부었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소금이 조금 이렇게 풀어지게 조금 놓아두고 이렇게 잘 섞어서 간을 보니까 약간 싱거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금을 2스푼 더 넣었답니다. 그리고 또 조금 기다렸다가 간을 보니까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야, 이제 열무김치, 열무물김치 다 완성이다. <laughs> 열무 비빔밥도 해먹고 열무국수도 해먹고 열무냉면도 해먹어야지. 담아놓고 나니까 보기에 파릇파릇하니 정말 입맛 돋구더라고요. 금방 담아서 먹어도 맛있고 조금 익혀서 먹어도 맛있어서 저는 한 3시, 4시쯤 오후 그때 담았는데 그 다음날 아침까지 그냥 냉장고 넣지 않고 밖에 그냥 두었어요. 조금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조금 지나니까 막 보글보글 보글보글 막 그 발효가 되기 시작하는데요. 소리가 아우 막 너무너무 건강한 소리? <laughs> 너무 딱 알맞게 잘 익은 것 같아서 이제 김치 냉장고로 넣었답니다. 그리고 시원해진 열무 물김치를 꺼내서 맛을 보니 와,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또 생각나는 우리 오픈 카톡방 식구님들 <laughs> 원하시는 분들 몇 분 나눠드리고 맛있게 먹고 있답니다. 농장언니 너무너무 고마워. 맛있는 열무김치 잘 먹었어요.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서 더 줘야 될 것 같아. 한 박스 한 박스 더 주세요. 플리즈. <laughs> 언니 농담이야. <laughs> 정말 고마워요. 때때마다 이렇게 싱싱한 야채 줘서 맛있게 양념해서 나눠 먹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언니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럭키 농장 럭키팜 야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laughs> 그리고 또 다음에 어떤 맛있는 거 만들면 또 우리 나눔해요. 건강하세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플리즈.
<laughs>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항상. 다음에 또 행복한 영상 가지고 올게요. 안녕.